살짝 살짝 이렇게만 해주고, 여기도 어떻게 하냐면 좀 편하게 이렇게 해서 내려걷고 여기서만 이렇게 하세요. 그럼 가장 쉽죠. 그 다음에 조금 더 연결하는 방법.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돼요. 자, 이게 얼른 눈치채셨겠지만은 이 해서 쓰는 거와 다르죠. 조금 자형이. 그렇게 변합니다. 그 다음에 전체 다 연결하는 방법. 여기선 좀 더 부드럽게 갈게요. 여기서 이 한 번에 돌아와요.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도 이렇게 돌아와요. 이런 식으로.